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역시 청정하고요. 워스트 지역도 보통 단계에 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무덥겠고요. 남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로 최고 100mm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 돌풍과 벼락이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순환이 원활하고 비로 인한 세정 효과까지 더해지기 때문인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실내 환기를 자주 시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